네, 지금부터 꼼꼼히 우리 한번 소개를 해볼까 봐요. 헤어 건강을 위해서 우리 뷰티템 어떤 거를가 있죠?
지나가는 사람의 시선도 사로잡는 게 바로 이 찰랑찰랑한 머릿결이잖아요.
그렇죠.
네, 나의 머릿결을 건강하게 지켜줄 헤어 트리트먼트 헤어 오일 미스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
이 반짝반짝하는 제품은 헤어 트리트먼트인데요. 이 케이스부터 예사롭지 않죠?
오.
오, 예.
홀로그램으로 이렇게.
진짜 홀로그램이다.
네.
이 제품은 씻어내지 않아도 돼가지고 너무너무 좋거든요.
오.
고농축 크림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 헹구지 않아도 되는 게 장점이에요.
너무 좋네요.
따로 씻지 않아도 되니까 사실 바빠서 이렇게 모발 관리를 엄청 오랫동안 시간을 빼서 하기 힘들잖아요. 그런 분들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쵸. 네, 이 머리를 감은 후에 물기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완두콩 3개 크기 정도로 이제 짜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린스처럼 헹굴 필요 없이 바르기만 해도 되는 제품이에요.
오, 여기 동백나무 씨 오일이 들어있다고 해요. 동백 오일이라고 하면 옛날부터 그 왜 머릿결을 가꿔주는 걸로 선조들부터 써오던
아, 맞아요,
네.
선조
맞아요.
<laughs> 그런 거잖아요.
나오나요? 예. 그렇죠, 예.
예, 옛부터.
네.
그래서 그런지 이게 확 느낌이 오네요.
네, 캐치력이 굉장히 좋으신데요. <laughs> 네. 또 이 안에 함유되어 있는 저분자 아미노산이 큐티클층에 깊숙이 침투를 해서 푸석하고 손상된 모발에 수분을 촘촘히 채워주고 열로부터 보호를 해준다고 합니다.
이게 모발도 건강하게 해줘서 스트레이트 효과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쵸.
아, 너무 좋다.
이렇게 아침에 머리를 감고 트리트먼트를 발라줘서 헤어를 케어를 해주고 낮에는 이 헤어 오일 미스트, 네, 이거를 갖고 다니면서 데일리용으로 이렇게 간편하게 헤어를 케어를 해주시면 됩니다.
야, 이 오일의 보습과 미스트의 수분감을 다 놓치지 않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향 너무 좋아.
네, 정확해요.
이거 향 진짜 좋아.
이 오일 미스트는요, 뿌리는 즉시 부드럽게 머리카락의 윤기를 케어를 해주는데요. 이 오일이지만 미스트 형태라서 휴대가 편하다는 게 장점이에요. 오일과 미스트가 골고루 섞일 수 있도록 충분히 흔들어 주신 다음에 이렇게 뿌려주면 끈적임 없이 빠르게 흡수가 돼요. 또 오일이 있다고 해서 저는 끈적일 것 같았는데, 네, 진짜 부드럽고
그게 제일 걱정이에요. 예. 우리가 흔히 말해 머리가 엉킨다, 떡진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그러지 않다라는 거죠.
네, 떡지는. 네.
오, 네. 완전 산뜻한 느낌이에요.
산뜻해요?
네. 그리고 진짜 향도 너무 좋고.
아, 누가 향수 뿌린 것 같지 않아요?
맞아.
지금?
그거 인정. 예.
네. 이 향이 좋다는 게 또 큰 장점이죠.
맞습니다.
그러네요.
예.
네.
그러니까 사실 그 유명 향수 브랜드 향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뭐 일단 우리 헤어 트리트먼트는 그 B사 머리에 좀 느낌 좀 나고요. 이 헤어 오일 미스트는
네, 그래서 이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향을 가진 향수의 원료를 사용을 해서 은은한 향을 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네.
사실 이 제품들을 사용하면 하루 종일 부드럽고 향기로운 그런 머릿결을 가질 수 있는 거죠?
네.
네. 그리고 제가 요 트리트먼트 사용법 하나 알려드리면은 이거를 바른 다음에 물기가 좀 있는 상태에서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그런 다음에 열이 있는 헤어드라이기로 말려주시면은 훨씬 더 효과가 좋아집니다.
오, 꿀팁.
더 침투가 잘 되겠네요.
예, 맞습니다. 이거 꿀팁이에요. 네.
향 진짜 좋아.
꿀팁.